네, 저는 참겠습니다. 나는 여러분 치킨 안 먹고 치킨 먹을 시간에 방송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, 그치? 근데 감독님 그 치킨 드시러 가셔서 아마 미션 못 하실 것 같은데? 없습니다. 나 누가 춤췄다고요 뒤에서? 누가 춤췄어? 누가 춤춰? 춤 안 춰 뒤에서? 기수야 너가 춤췄냐 지나가면서? 누가 춤춘대 자꾸.
A few moments later.
4등 5등 6등을 하라는 건가? 나 이해가 안 되는 건데 진짜. 아 잠깐만 옆에 치킨 냄새 잠깐만 앞에 치킨 냄새. 아 저기 개.
A few moments later.
누가 춤춰 안 춘다고. <laughs> 아니 뒤돌아보게 만들지 말라고.